예, 한 마리 4만 원. 자, 1, 3만 4만 원이요. 예.
내년에 예, 오늘이 마지막.
안녕하십니까, 워커제이입니다. 저는 지금 청량리 청가물 도매시장 나왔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과일 시세랑요, 또 몇 가지 파는 품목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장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더덕은 키로에 10,000원? 네. 제주도 더덕이 좀 더 비싸네요. 강원도 더덕은 10,000원인데 제주도 더덕은 20,000원. 가격이 지역마다 좀 차이가 좀 있네요. 생강은 한 근에 6,000원. 당근도 보이고요. 비트 보이네요. 양념게장 맛있게 하신다. <laughs> 네. 와, 멸치부터 시작해서요. 호박 말랭이, 그리고
이거는 더 싸요? 깨진 거는? 깨진 거. 7,000 이걸로 주세요.
젓갈도 보이고요. 사과들은 8개에 10,000원, 그리고 6개에 10,000원, 5개에 10,000원이네요. 여기도 홍가시 3,000원,
시금치 저기 2,000원.
노지갓은 6,000원, 알타리무는 3단에 5,000원. 와, 싸다. 네. 다들 준비하시느라고 정신 없으시네.
가시 3,000원 가져가세요. 싱싱한 가시 3,000원씩. 쳐드릴까?
네, 감사합니다.
가시 3,000원.
감사합니다. 아, 쪽파가 비싸네요. 아이고, 11,000원. 배추는 지금 얼마예요?
이거요 11,000원이요.
11,000원? 아, 강릉 배추 11,000원이요?
아, 2개 5,000원, 이파리 떼드려요. 예. 아, 2개 5,000원이요.
한 바구니 5,000원.
네, 석류가 많이 나오네요. 석류가.
자, 다음에
오,
자, 고당분인지 한 바구니 5,000원에 5,000원.
세 개, 네 개만 원이요.
배는 한 개에 4,000원, 7개에 10,000원.
자, 세 개, 네 개만 원이요.
맛있겠다.
자, 이거 네 개 드립니다. 자, 떠리양이 네 개 가져가요. 이거 네 개. 세 개만 원, 네 개만 원. 아홉 개만 원 드리는데 두 개 더 가져가요.
단감 10개에 10,000원이네요.
자, 세 개 드릴게요. 이제 세 개. 세 개, 네 개만 원. 여섯 개 가져가, 여섯 개. 세 개만 원, 네 개만 원. 아이고. 이건 여덟 개. 자, 이거 세 개 만 원 드립니다. 여섯 개 짜리. 세 개, 네 개만 원.
9,000원, 12,000원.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거랑 이거보다 좀 작은 것도 있어요.
괜찮아.
이것도 하나 드릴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12,000원? 35마리에 10,000원씩이네. 와.
아니, 우리 건데 저쪽.
멸치도 양이 그냥 엄청납니다. 멸치 양도 엄청나고, 새우부터 시작해서 조기, 오징어, 코다리 맛있겠네. 동태도 보이고요. 고등어는 한 손에 4,000원, 3,000원, 3,000원짜리도 있어요. 와, 엄청 싸네.
요거 노래 있고.
2,000원짜리 코너입니다. 감자, 양파, 그리고 고구마, 예, 전부 2,000원에 팔고 계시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다.
10개 3,000원이요.
5개에 10,000원, 4개에 10,000원. 장사가 그래도 잘 되네요. 단감은 10개에 5,000원.
나 비닐봉지 하나만 얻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사과를 정말 많이들 사시네요. 예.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지?
내가 다시 담을게. 하나, 둘, 여섯. 자, 3,000원.
대봉감인데요. 3개에 5,000원. 네. 5,000원.
자, 7개 5천. 10개 따리, 10개 따리. 자, 10개 5천. 자, 7개 5천.
자, 12,000원. 자, 12,000원 가져가세요. 12,000원. 자, 12,000원. 자, 12,000원.
한 근 400g 9,000원, 12,000원. 개봉감은 아이고, 한 바구니에 10,000원씩이네요. 7,000원도 있네요. 9,000원, 11,000원, 12,000원. 가격이 다양합니다. 가격이. 경동시장 오니까 바나나가 싸네. 델몬트인데.
자, 3,000원이요, 3,000원.
두 송이에는 5,000원.
하나 3,000원, 두 개 5,000원짜리. 예, 감사합니다. 자, 3,000, 자, 두 개 5,000원짜리. 자, 3,000, 자, 두 개 5,000. 자, 두 개 5,000원.
꿀거봉. 야, 이건 얼마나 다르면
자, 하나 3,000, 두 개 5,000원짜리.
10,000원이네요. 용과 10,000원.
아버님 입맛에
이 안에 물 있어요?
<laughs>
야자수가 똑같은 거예요.
예, 야자수예요.
야자수 까면 속에 이 하얀 게 들어가니까. 아, 2,000원이라고.
자, 오늘은 참수라, 참수라, 참수라 하세요, 참수라.
이거 다 팔아보세요.
자, 귤에 15,000원, 2kg에 25,000원.
2kg.
2kg 25,000원
2kg.
2kg가 안 됩니다.
안 돼요? 큰 거 넣어줘.
4kg 대접 해야 되겠습니까?
자, 26,000원이요.
어느 거로?
왜 5,000원 이래도 그래야?
아이고, 좋아, 이거.
저 달고만 원.
아, 커요.
왔는데.
3만 원 줘. 3만 원. 3만 원. 엄마 바닷가 가서 잡아서 드셔.
완두전복 세일 A급 도매가로 지금 팔고 있습니다.
대구는 3마리에 15,000원. 아,
자, 생새우
두 개 2만 원 줘도 되고 그냥 10,000원씩 빨리빨리 줘도 되고.
네, 참정이 10,000원씩 가져가면 지금부터 이제.
입에서는 머리 꼬리밖에 안 됩니다.
12,000원?
예, 생새우 안 가져.
42,000원 끊었대, 국가까지. 그거 22,000원. 깍대기.
뭐 생새우요, 엄마. 이건 작아요. 우예요. 3만 원씩 팔아. 우리는 예, 아주 김장 맛있게 해요. 예, 그래요. 예. 내가 다 맛있게. 자, 생새우 한 가지 마늘.
오늘 실컷 찍어 이제 안 나와.
어쩌다.
아, 이제 안 나와요?
오늘 끝이에요. 살아있는 새우는 이제 끝이야. 내년에 오늘이 마지막.
낙지 5마리 가져가. 9,000원이요.
네. <laughs>
하나, 두 개, 두 개, 갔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
먹갈치는 한 바구니에 15,000원?
네, 골라보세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12,000원, 한 판에 12,000원.
좋다.
일곱 개, 일곱 개.
이거 한 마리 얼마예요? 3만원.
예, 한 마리 4만 원. 자연산물은 4만 원이요. 예, 4만 원.
20kg는 12만원 정도? 아, 사과 맛있겠다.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는 10kg짜리도 5만원에 거래되고 있네요. 뒤에 보이는 사과들 5만원. 근데 사과가 너무 좋네요. 그리고 바구니로는 10,000원. 사과가 아주 맛있게 생겼네요. 배도 보이고요.
11개.
고사.
고사요, 꿀배기요.
아, 맛있게 생겼다.
꿀배기 사과요, 11개.
10,000원.
야, 꿀배기요. 예, 5개, 7개 그래요. 예, 예. 요 2만 원.
별로 안 좋더만은. 요거는 들깨. 들깨는 또 들깨 향이 굉장히 진해. 여기서 다 볶아서 하는 거라.
맛있게 생겼다, 사장님.
네. 반반은 안 되겠죠? 어? 반반은 안 반반은 안 돼. 이게 왜냐면 팩에 다 들어가 있어서 들깨도 향이 굉장히 진하고 맛있어요. 검정깨를 하나 드려볼까?
자, 파프리카 1,000원.
저는 청량리 청가물 도매시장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또 다음 시장에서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